윤이라의 장이 빛나는 밤에 시작합니다. 장이 빛나는 밤에는 바쁜 일상을 살아가시는 미주미 가족분들을 위해 편안하고 따뜻하게 주요 뉴스를 전달해드리는 코너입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안녕. 오늘은 어땠어? 음, 그랬구나. 나는 오늘 장말에서 빗소리 듣고 싶어서 기다렸는데 하늘이 너무 맑은 거야. 너무 맑아서 좋기도 하고 한편으론 기대했는데 좀 아쉽기도 했어. 그래도 금요일인 게 어디야? 금요일엔 무조건 맑은 게 좋지. <laughs> 나 오늘은 당신이 좋아하는 앨런 머스크랑 테슬라 갖고 왔어. 잘했지? 기사 제목 보여? Don't bet against Musk. 머스크랑 완전 자율주행 차량의 반대편에 베팅하지 말아라. 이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아. 테슬라가 올해 이백이십칠 퍼센트 오른 데 이어서 추가 상승 가능성이 높다는 말인데 왜 오늘 머스크가 올해 말이면 완전 자율주행차 제작이 가능할 거라고 말했잖아. 이 기사도 그 내용을 좀 담고 있어. 정확히는 머스크가 오늘 레벨 오 수준을 구현하기 위한 기술에 근접해 있다고 말한 건데 참고로 레벨 오란 자율주행 기술 수준을 영, 제로에서 오로 나눈 것 중에 인간의 개입이 필요 없는 가장 높은 기술 수준이래. 엄청 대단한 거지. 머스크의 반대 베팅해봐야 좋을 거 하나도 없다니까 참고해. 그리고 그 다음 뉴스는 기술주 사기엔 너무 늦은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면 참고해보면 좋을 내용이야. Tech stocks can still go higher 이렇게 써져 있는 거 보여? 워낙 기술주가 많이 올랐잖아. 올 초만 해도 갈까 안 갈까? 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이십삼 퍼센트나 올랐으니까. 사실 나도 요새 기술주 살까 말까 엄청 고민이었거든. 근데 이 웨드부시의 다니엘 아이브스가 참고로 이 사람 엄청 대단한 사람이야. 근데 앞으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기술주가 더 오른다고 하더라고. 사이버 보안이랑 클라우드 서비스가 기술주를 이끌 거라는 평가야. 이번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팡주의 성장이 십이 개월에서 십팔 개월 앞당겨졌대. 그리고 이왕이면 마이크로소프트랑 애플 사래. <laughs> 내가 애플 좋아해서 가지고 온 거 아니고 진짜야 진짜. 테슬라랑 기술주 잘 간다고 하니까 너무 기분 좋다. 그치? 뭔가 든든한 느낌이 든달까? 음, 이번 한 주도 너무 고생 많았고 주말인데 기분 좋은 생각만 하면서 보내자. 또 만나요. 불금이라고 어디 놀러 가는 거 아니지? <laughs> 고생했으니까 봐준다. 재밌는 시간 보내고 조심히 들어가고 이따가라도 잘 쉬어. 잘 자요.